안녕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는 월천재테크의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11월 기점으로 이제 12월까지 지표로는 조금 다시 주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2월 달에는 설 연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영향이 있겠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나오지 않은 1월 달 거래량을 보면 사실은 조금 반등을 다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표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미리 지표가 나올 때까지 미리 이렇게 예측을 하는 수식을 넣어보는 게 있어요. 좀 미리 보고 싶어서 지금 다시 좀 약간 거래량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거래량과 이제 매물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요. 작년에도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이제 매물이 쏟아져 나온다. 매물이 누적되니까 이것이 하락을 부추긴다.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이 매물량이라고 하는 것은 전세는 영향이 있는 게 맞는데요. 이 매매의 매물량 같은 경우는 허위 매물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플에서 허위 매물 중복을 삭제하면 없어지지 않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중개사님들이 이제 중개를 좀 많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 매물 작업들을 좀 합니다. 그래서 매물을 이제 실제 단지에 가서 저희가 필터링을 해보면 헬리오 같은 경우는 당시에 나와 있는 매물이 250개 정도였을 때 실제 매물은 50개도 안 되는 이런 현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물 양에 따라서 보셔야 되는데 매매와 매물 양의 관련도는 매우 낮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작년 상반기 집값이 반등할 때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거든요. 전세는 그런데 매물량과 항상 똑같이 따라가니까 이제 전세는 실물건만 이렇게 등록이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12월 초, 이제 12월 중순 고비로 감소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질문을 주신 거고, 현장의 분위기를 살펴보면요. 가격은 12월에 멈췄던 건 사실이지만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오는 건 비수기에 접어들어서 방학 수요에 집을 구하셔야 되는 분들이 미리 가을에 움직이세요. 이사를 두세 달 전에 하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방학 이사철 수요는 멈춘 상태고요. 이제는 곧 신혼부부 혹은 봄 이사가 성수기인 지역의 전세 매물들이 움직일 차례예요. 그러니까 이제 봄에 또 이사를 가시려면 설 지나서 조금 이제 집을 알아보기 시작하시면서 그 수요가 움직일 차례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전세가 학군 지역이라든가 이사철이 방학인 곳은 지금 이제 비수기에 접어들어서 이제 지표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제 봄 이사철을 앞두고 있는 곳들은 이제 다시 거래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일주일 전부터요. 지금 이제 인터뷰하고 있는 시점이 설 전인데요. 이제 3월달 전세 수요들이 계약을 이제 조금 조금씩 미리 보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현재 추이를 보았을 때는 이 전세 가격이 좀 오른 상황에서 멈춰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한 2월 말 정도가 되면 추세가 다시 좀 돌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하락세라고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걸 말하잖아요. 조정이 아니라 보긴 조금 애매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매우 궁금하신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이제 전세는 또 실수요이고요.
네.
지금 서울, 경기, 인천 골고루 이제 매물량이 감소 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지방도 매물량 감소 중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작년보다 나와 있는 전세 매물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좀 나눠서 보면요. 강남에서도 이원화가 돼 있어요. 강남 이제 개포동이 가까운 곳은 매우 주춤했다. 지금 이제 개포 1단지가 입주 마지막 막바지거든요. 그래서 입주 마지막 막바지에는 이제 기다리다가 잔금이 급하니까 좀 싸게 내놓는 전세 매물들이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전세가 굉장히 좀 급매가 많은 시점이고요. 반면에 이제 강남권에서도 이제 서초 강남권은 한 부를 묶으니까 반포 일대는 오히려 전세가 굉장히 강세였어요. 이런 것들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강남권은 멈칫하지만 개포동 인근만 멈칫했다. 근데 개포동의 영향을 받는 영향권에 있는 이제 잠실 같은 경우는 잠실은 좀 따라가거든요. 잠실에서 대치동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잠실도 약간 전세가 멈칫했었는데요. 요 개포 1단지의 입주가 마무리가 되면 잠실도 좀 회복세에 접어들 것이고 이미 잠실은 지금 저가 전세도 다 끝났기 때문에 회복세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송파는 개포 따라 멈춰 있다가 지금 2주 전부터 회복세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궁금하실 강북은 전적으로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제 좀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저희가 이제 전세가 보통 2년이 계약이잖아요. 지금 이제 2 플러스 2 해서 4년이긴 하지만 갱신권이라고 하는 건 전세가 계약했던 가격보다 올라갔을 때만 효과가 있지, 계약했던 가격보다 가격이 낮은 시세라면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집주인하고 협의를 해서 다시 돈을 좀 돌려받거나 반전세 등 뭐 여러 가지 일에 의해서 다시 계약을 하기 때문에 지금같이 전세가 좀 조정이 많이 됐던 시기는 사실 2 플러스 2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다시 2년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제 2년이 22년에 저희가 전세값을 역추산하면 이제 2년 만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지금 비싸게 계약했었던 전세가 언제가 좀 마지막으로 끝날 것인가 하고 물량을 살펴봤더니 강남권은 한 6월 정도, 그 다음에 강북권은 9월 정도가 되면 이 지금 고가에 계약해놨던 전세들 혹은 지금 현 시세에 준하는 계약을 했던 분들이 갱신이 돌아오는 케이스가 강남권은 6월, 그다음 강북권은 9월로 보거든요. 그럼 요때는 작년에 고생했던 것처럼 이렇게 역전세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얘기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강북은 회복세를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 특히 서부권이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근데 서부권이 조금 회복세가 보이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요. 네, 동부권은 다소 약한데요. 이제 노도강 너무 궁금하실 텐데 이쪽에 이슈가 없어서 그랬던 점도 있어요. 또 연식이 좀 오래되고 개발 이슈가 없다 보니까. 근데 최근에 이제 재건축 <laughs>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고 정부에서 나온 대책도 그쪽 얘기가 많기 때문에 다시 조금 고개를 들고 있고요. 특히 상계동 중심으로 거래가 좀 잘 되고 있고 또 이 중에서도 학원가의 영향을 받는 이제 실수요가 집을 사야 되는 이런 거나 이사를 가야 되는 이런 곳들은 아까 말씀드린 이사철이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이쪽은 상계동 중심으로 전세가 조금 살고 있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이제 경기 인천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경기 인천에 입주 물량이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인천에 아직도 입주 물량이 많이 남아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입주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전세가 하락이 컸던 지역들, 예를 들면 안양 같은 경우도 이제 센텀 퍼스트 이런 입주가 거의 끝나고 있어요. 그래서 안양 등지가 회복세인데요. 그래도 안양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올해도 물량이 만여 세대가 남아있다라는 부분을 좀 보셔야 되고요. 경기도는 어쨌든 지금까지 물량에 따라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인천 같은 경우는 전세는 이 회복장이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더 내려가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만회가 된 지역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인기 지역들, 뭐 청라라든가 송도에서도 학군이 단단한 단지들, 뭐 1지구, 2지구 이런 데들은 지금 많이 회복을 한 상태고요. 이제 청라에서도 인기 지역들 같은 경우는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이제 검단 같은 경우는 여전히 굉장히 인기가 높은 편이고요. 근데 이제 송도 같은 경우는 여전히 물량이, 그러니까 인기 지역인 그 1지구, 2지구 뭐 이렇게 인기 지역 외에 나머지 외곽에 뭐 10지구라든가 이런 쪽은 아직도 입주 물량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은 영향을 계속 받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천은 엄마들한테 인기가 많은 지역들은 강세를 다시 보면서 회복을 많이 했어요. 그렇지만 여전히 아직 가격을 회복하지 않은 곳도 있으니까 좀 국지적으로 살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12월에 떨어졌던 가격이 1,000만 원, 2천만 원씩 다 회복을 하는 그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물량이 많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것들이 통상 예전에는요, 정말 저희가 물량을 많이 봤어요. 물량에 따라서 물량이 부족했던 시기랑 이제 몰리는 시기. 전세는 사실 입주 물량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요. 아주 특이하게 작년에는 그 이자가 너무 급격히 단기간에 정말 9월 달부터 급격히 전세가 뚝뚝뚝 떨어지고, 전세가 작년에 내내 슬로우하게 떨어졌던 게 아니에요. 정말 뚝뚝뚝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금리 영향 때문에 그런 게 많았는데, 왜냐면 이자가 부담이 2배가 갑자기 돼버리다 보면 전세는 특히나 그 대출을 더 많이 해주잖아요. 주택 구입은 당시는 40%까지 이렇게 좀 한정적이었다면 전세는 7, 80%까지 해줬기 때문에 이제 그 전세의 대출을 많이 받는 지역일수록 더 전세가 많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영향을 많이 미쳤어요. 전세도 대출 많이 안 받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지금 자금 가지신 분들은 그런 지역들은 영향을 덜 받았다면 오히려 이제 대출을 많이 받아야지만 아파트에 이제 집을 상향할 수 있었던 지역들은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전세는 일단은 입주 물량에 영향을 받고 있는 이제 인천이라든가 지방 같은 경우는 매매가도 동반 약세를 보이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투자 수요가 지금 없는 곳들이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곳들은 매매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왜냐하면 좀 약세 지역들은 실거주가 정말 살고 싶어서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가수요라고 하죠. 투자 수요, 임대 목적이라든가 시세 차익 목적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집을 추가로 구매하면서 이제 임대 놓으시고 이제 그런 목적이 있어야 집이 거래가 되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상승률도 기대치보다 부합하지 않고 전세 맞추기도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특히나 취등록세가 아직 완화가 안 됐기 때문에 또 이제 집을 구매하게 되면 그게 가액에 합산되기 때문에 종부세와 이제 자기 재산세에 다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지금 투자세가 좀 주춤한 상태인데, 투자 수요가 없는 곳은 거기다가 매매 물량까지, 입주 물량까지 많다면 매매는 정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수도권, 서울 수도권의 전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올해 분위기는요, 전세가가 그렇게 급격하게 23년처럼 막 30%, 40%씩 떨어질 거로 보진 않고 있어요. 그렇게 급격한 하락은 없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2월 거래된 날짜는 이제 설날 지나서 집값 추이를 봐야겠지만 벌써 이제 이번 주에는 슬로우해지기 시작한 구간이거든요. 또 이제 쉬시는 부동산들도 많고요. 그래서 일주일이 거래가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은 아마 떨어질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설날 직후에 지금 이제 실수요자리 보고 계시는 그 신혼부부 특례로 보고 계시는 것들, 아니면 대환하고 싶으신 것들, 아니면 또 전세 가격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가는 것들이 체감이 다 동네에서 되시고 이제 수요자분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설날 지나봐야 알겠지만 이제 전세 가격의 추이는 다시 좀 이제 봄 이사철이 되기 때문에 그거 대비로 올라갈 것 같다. 전세 가격 때문에 집값이 내린 적은 이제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좀 달라진 것들이 저희가 이제 전세 가격이 금리 영향된 걸 이제 봤기 때문에 사실 좀 충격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입주 물량이 좀 줄어들고 있는 곳, 그다음에 지금은 집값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갱신권 영향도 좀 줄어들었잖아요. 상생임대인 하실 분들도 많이 이제 처리를 하셨고, 그런 여러 가지 전세에 영향을 미치는 추가 변수들이 지금은 많이 지금 사라졌기 때문에 많이 떨어진 전세값은 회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에 있기 때문에 점점 전세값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좀 많이 들을 것 같아요. 네.